안녕하세요, 지테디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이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러브 딜리버리입니다. 이번 프로모션은 예열 기간이 없고 바로 정식 판매가 시작이 되는데요. 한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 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이월 이십칠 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진행됐던 프로모션들보다 훨씬 더 긴 시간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대신에 이번에는 공통 프로모션 코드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카드 할인 혜택은 이번에도 오픈이 되었습니다. 삼성카드 중에서 마스터카드 마크가 있는 삼성카드일 경우 백 달러 이상 구매 시 십오 달러 할인, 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칠 달러 할인, 그리고 우리카드일 경우에는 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오 달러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카드는 해외 결제가 가능한 카드여야만 결제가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결제하기 전에 미리 카드사나 은행에 내 카드가 해외 결제가 가능한지 한번 좀 알아보시고 진행을 하셔야만 중간에 멈춤 없이 바로 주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결제 화면에서 카드 정보를 입력을 하면 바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카드 할인 혜택은 이월 팔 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삼월 일 일 오후 네 시 오십구 분까지 유효하다고 합니다. 이 모든 혜택은 선착순으로 가능하고요. 아이디당 일 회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 러브 딜리버리 화면을 한번 볼 텐데요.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여러분도 러브 딜리버리 세일 화면으로 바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알리익스프레스 러브 딜리버리 화면을 보면 상단에는 지금 할인을 많이 하고 있는 상품들 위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하단을 쭉 내려보면 top ranking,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제품들 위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천 상품으로 카테고리별로 상품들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내가 보고 싶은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어떤 제품이 세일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열 기간이 없기 때문에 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바로 정식 판매가 시작되는 거라서 장바구니에 바로 담고 주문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러브 딜리버리에도 빠른 배송 핫딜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빠른 배송 핫딜 링크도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클릭하면 여러분도 저랑 똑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비교적 일반 상품들에 비해서 빠른 배송 핫딜 화면에서 있는 상품들을 구매할 경우 삼 일에서 칠 일 내 빠른 배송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뭐 이 기간에 백 퍼센트 다 배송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일반적인 상품들에 비해서 꽤나 빨리 배송이 시작된다는 점, 그리고 빨리 도착을 한다는 점은 확실히 좋은 거니까요. 내가 좀 더 빨리 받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께서는 이 빠른 배송 핫딜 화면 내에서 상품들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할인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주문 정보 확인하는 화면에서 결제 방법 선택을 클릭을 하면 카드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삼성카드, 마스터카드의 정보 또는 우리카드의 정보를 입력을 하면 화면 오른쪽에 총액에서 할인이 자동으로 들어갈 거고요. 만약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선착순 마감이 되었거나 해당 카드는 할인이 적용이 되지 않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핑할 때는 편하게 한국 돈으로, 그러니까 원으로 보시는 게 좋은데요. 하지만 결제하기 전에 반드시 미국 달러로 변경을 한 다음에 결제를 해야만 카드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결제하기 전에는 한국 돈이 아니라 미국 달러로 변경을 해서 주문을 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조금이라도 더 빨리 받고 싶은 상품이 있을 경우에는 일단 빠른 배송 핫딜 화면에서 찾아보시고요. 거기에서 없으면 일반 러브 딜리버리 세일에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소 입력할 때 한글로 입력해도 요즘에는 배송이 잘 도착하기 때문에 굳이 내가 영문으로 입력하는 게 힘들다라고 하면 한글로 입력해서 주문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리익스프레스 이월 프로모션인 러브 딜리버리의 정식 판매 기간, 카드 할인 혜택, 그리고 주의해야 되는 부분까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번 러브 딜리버리 세일에서는 아쉽게도 공통 프로모션 코드가 없지만 다른 때와 비교해서 굉장히 긴 세일 기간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카드 할인 혜택 같은 경우에는 선착순 마감이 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이번에 좀 사고 싶은 상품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조금은 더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러브 딜리버리 같이 세일을 할 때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베이스어스 자동차 용품이라든지 아니면 생활에 조금 더 편리한 샤오미 제품들이 가격대가 괜찮기 때문에 카드 할인 혜택 받고 조금 더 알뜰하게 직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알리익스프레스 이월 프로모션에도 여러분들 모두 득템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